이제 다 같이 묵도하심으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내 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를 때 응답하소서. 곤란 중에 나를 너그럽게 하셨사오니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의 기도를 들으소서. 여러 사람이 말이 우리에게 선을 보일 자 누구뇨 하오니 여호와여, 주의 얼굴을 들어 우리에게 비추소서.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저희 곡식과 새 포도주의 풍성할 때보다 더하니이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거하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시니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간밤에 저희들 평안히 쉴 수 있도록 지켜주셨다가 저희들에게 새날을 주시며 새 아침을 주셔서 하나님께 나와 경배드리며 기도할 수 있게 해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이 아침에 저희들이 하나님께 간구하고 기도할 때 저희들의 기도에 귀를 기울여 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곤란 중에 저희들을 너그럽게 하여 주시고 저희들이 어려울 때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도와 주시옵소서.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거하게 하시는 오직 여호와시니이다 말씀하신 대로 저희들이 밤낮 주님과 함께 있어 주님이 주시는 평강과 축복을 받아 누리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이 이 세상 살 동안에 여러 유혹과 시험이 저희들에게 다가올 때 저희들이 주님을 위하여 살고 말씀을 따라 살고 지혜롭게 행하여 실족하지 않고 살게 하여 주시기를 바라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오십구 장 부르시겠습니다. 새 찬송가는 삼백이십오 장입니다. 삼백오십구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증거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구백십이 면 잠언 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육 절의 말씀을 찾아서 교독하시겠습니다. 잠언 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내 아들아, 완전한 지혜와 근신을 지키고 이것들로 네 눈앞에서 떠나지 않게 하라. 그리하면 그것이 네 영혼의 생명이 되며 네 목의 장식이 되리니. 네가 네 길을 안연히 행하겠고 네 발이 거치지 아니하겠으며 네가 누울 때 두려워하지 아니하겠고 네가 누운즉 잠이 달리로다.
너는 창졸간이 두려움이나 악인이 멸망이 임할 때나 두려워하지 말라. 대저 여호와는 너희 의지할 자이시라. 네 발을 지켜 걸리지 않게 하시리라. 아멘. 할렐루야. 서로에게 평강의 복을 기원하는 마음으로 샬롬 서로를 축복하시고 인사 나누시기 바랍니다. 샬롬, 샬롬. 오늘도 토요 새벽 기도에 잘 나오셨습니다. 매월 둘째 토요일은 당회원 성경 공부가 있고 매월 셋째 토요일은 안수집사 성경 공부가 있습니다. 오늘이 벌써 이월 달에 세 번째 토요일이에요. 그래서 오늘 아침 일곱 시부터 안수집사 성경 공부가 사랑부실에서 있으니 우리 안수집사님들은 일곱 시에 와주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이 당회원 장로님들도 아주 성경 공부 열심히 하십니다. 예습하시고 묵상하시고 열심히 열공을 하고 있는데 우리 안수집사님들도 그렇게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잠언을 통해서 지혜를 얻게 되죠. 잠언의 잠자는 물론 경계할 잠이지만 그 경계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지혜를 얻게 됩니다. 그러니까 정말 지혜 있는 사람이 되고 싶으면 누구나 지혜 있는 사람이 되고 싶지 않겠어요? 우리는 늘 <clears throat> 지혜가 부족합니다. 그래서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지혜 부족함을 깨닫고 자신에게 지혜가 부족함을 깨닫고 하나님께 구하면 주시리라 라는 확실한 약속, 기도응답의 약속 아니겠어요? 그래서 우리는 지혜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여 기도응답으로 지혜를 얻게 됩니다. 또 한 가지 지혜를 얻는 길, 그것은 바로 지혜의 책인 잠언 말씀을 묵상할 때, 아, 이렇게 행해야 하는구나, 이렇게 살아가야 하는구나 하는 지혜를, 삶의 지혜를 얻게 됩니다. 근데 우리가 지혜를 지켜 살면 어떤 유익이 있는가? 세 가지 유익을 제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증거하고자 합니다. 먼저 오늘 본 말씀 이십일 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 아들아, 완전한 지혜와 근신을 지키고 이것들로 내 눈앞에서 떠나지 않게 하라. 내 아들아, 완전한 지혜와 근신을 지키라. 지혜를 지켜 살라, 그런 말씀이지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지혜를 주셨을 때 그 지혜를 지켜 살게 되면 세 가지 유익이 있다. 첫 번째 유익은 실족하지 않게 될 수 있습니다. 이십삼 절 말씀 화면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네가 내 길을 안연히 행하겠고 내 발이 거치지 아니하겠으며. 내가 내 길을 안연히, 안연이란 말은 평안하고 그리고 안전하게, 그런 뜻이죠. 우리가 길을 행할 때 뭔가 걸려 넘어지거나 꼭 구덩이가 있는 줄 모르고 발을 잘못 디뎌가지고 넘어지면 정말 부상을 입지 않습니까? 신체적으로도 실족하면, 발을 잘못 디디면 부상을 입는데 영적으로는 더하죠. 우리가 시험에 들어가지고 실족하게 되면 우리는 영적으로 타격을 받습니다. 그 회복을 하나님이 해주시긴 해주시겠지만 회복하는 과정이 아주 힘들어요. 그래서 시험에 들어서 거기서 벗어나오는 것도 귀한 일이지만 애시당초 시험에 들지 않는 것, 실족하지 않는 것, 그것이 더 복된 일이 아니겠어요? 근데 어떻게 실족하지 않고 살 수 있는가? 지혜를 지켜 살 때, 그때 우리가 안연히 인생 길을 행하게 되고 우리 발이 거치지 않게 된다. 뭔가에 걸려서 넘어지지 않게 된다. 이십육 절에도 화면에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이십육 절 말씀 시작. 대저 여호와는 너희 의지할 자이시라. 내 발을 지켜 걸리지 않게 하시리라. 대저 여호와는 너희 의지할 자시라. 내 발을 지켜 걸리지 않게, 실족하지 않게 해주신다. 지혜를 지켜 살면 실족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 모든 사고는 아, 구체적이고 특정합니다. 일반적이질 않아요. 내가 어디에 걸려 넘어졌다 하면은 언제 어디서가 딱 나와야 되지 않습니까? 언제 어디서 사고가 일어나는 거지 막연하게 일반적으로 사고가 일어나질 않아요. 그래서 the devil is in the details란 말이 있습니다. 마귀는 디테일에 있다. 그러니까 특정한 시간, 특정한 장소에서 사고가 일어나는 거지 두리뭉실 일반적으로 사고가 일어나는 것은 아니죠.
그런데 데빌뿐만 아니라 God is in the details. 하나님은 디테일 속에 계세요. 하나님 우리가 살아가는 특정한 시간, 특정한 장소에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셔서 내 발이 걸려 넘어지지 않도록, 거쳐 실족하지 않도록 우리를 지켜 보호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생의 디테일을 다 알고 계시고 다 살피고 계시고 우리가 실족하여 고생하지 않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세요. 주께서 나의 전우를 두르시며 내게 안수하셨나이다. 곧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그래서 우리 마음속에 주의 법, 주의 법은 말씀을 가리키는데 지혜의 말씀을 항상 마음속에 간직하고 살면 우리 발이 실족치 않게 됩니다. 시편 삼십칠 편 삼십 절 삼십일 절 화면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의인의 입은 지혜를 말하고 그 혀는 공의를 이루며 그 마음에는 하나님의 법이 있으니 그 걸음에 실족함이 없으리로다. 그 마음에는 뭐가 있다고요? 하나님의 법이 있으니 그 걸음에 실족함이 없으리로다. 늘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속에 간직하고 그 말씀 따라 행하며 살면 실족하지 않게 됩니다. 나의 행보를 주의 말씀에 굳게 세우시고 아무 죄악이 나를 주장치 못하게 하소서. 시험이 오고 유혹이 오고 죄악이 내게 가까이 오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속에 간직하고 그 말씀 따라 행하면, 그렇게 지혜를 지켜 살면 우리가 실족하지 않게 됩니다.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의 뜻 행하기를 즐겨오니 주의 법이 나의 심중에 있나이다 하였나이다. 그래서 우리가 지혜를 지켜 살면 첫 번째 유익은 실족하지 않게 된다. 사람 누구나 실족할 수 있죠. 그래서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성경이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차하는 순간에 그 사소한 일처럼 보이는 일에 우리가 조심하지 않아가지고 실족하게 되는데, 실족하면 후유증이 상당합니다. 그러니 늘 지혜를 지켜 살아서 실족하지 않고 시험에 들지 않고 안연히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지혜를 지켜 사는 삶의 유익이 있으니 바로 잠을 잘 수가 있어요. 잠을.
건강의 삼 요소를 영양, 운동, 휴식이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정말 음식을 잘 먹어서 영양을 섭취해야 되죠. 먹는 대로 사람은 된다고, 특별히 몸은 먹는 대로 된다고 하지 않습니까? 영양이 중요하고 또 운동이 중요하죠. 살아간다는 것은 움직이는 것. 움직이려면, 활동하려면 운동을 해야죠. 대단한 운동이 아니고 생활 속에서 몸을 움직여 생활하는 것, 운동. 그런데 그 영양과 운동 <clears throat> 못지않게 중요한 건강의 요소가 있으니 그게 바로 휴식. 최고의 휴식은 잠. The Art of Loving 이라는 에릭 프롬의 책이 있습니다. 아, 사랑의 기술, 사랑의 예술. 사랑할래도 아트가 필요하다. 기술이 필요하다. 그런 말이죠. 그런데 The Art of Sleeping, 잠을 잘래도 기술이 필요합니다. 잠 잘 잔다는 것이 보통 기술이 필요한 게 아니에요. 우리 교인 중에 한 분이 한국을 왔다 갔다 하더니 슬리핑 패턴이 깨졌대요. 그래가지고 밤에 잠을 잘 수가 없는 거예요. 한밤중에 일어나기도 하고 아무리 잠을 청해도 잠이 오질 않으니까 수면이 부족하면 생활이 힘들지 않겠어요? 그러다 이분이 마음에 작정을 하고 새벽 기도를 한번 나왔대요. 새벽 기도를 한번 나왔더니 밤에 그냥 잠이 쏟아져 골아떨어졌다는 거예요. 몇 날을 불면으로 시달리다가 새벽 기도 나왔더니 아주 단잠을 잘 수 있게 됐다. 그렇게 얘기를 제가 들었습니다. 그것도 일종의 art of sleeping입니다. 잠의 기술이죠, 여러분. 밤에 깊은 숙면을 하려면 새벽 기도 나오세요. 잠은 누가 주는 거라고요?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 사랑하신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하나님이 잠을 주셔야 내가 잘 수 있지. 어렸을 때는 뛰어놀다가 팍 꼬꾸라져서 잠자고 잠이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아주 쉬운 걸로 생각하지만 세월이 흐르면서 우리는 잠을 한번 하룻밤 깊은 잠을 잘 잤다. 그것이 얼마나 건강에 도움이 되는지를 우리는 실감하며 살아가지. 근데 잠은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여러 마음의 근심, 걱정, 시름, 번민이 내 마음을 사로잡고 있으면 아무리 잠을 청해도 잠이 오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신다는 것을 깨달을 때, 시편 사 편 팔 절 말씀 화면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거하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 신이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거하게 하시는 이는 누구시라고요? 오직 여호와 신이다. 낮에 열심히 활동하고 가정에 있든지 직장에 있든지 열심히 일하고 생활하고 밤에 곤한 몸을 침상에 뉘일 때 그때 주님이 내게 가까이 다가오셔서 나로 하여금 평안히 쉴 수 있게 해주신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거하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시니이다. 이게 잠이 들어서 이제 아침에 깰 때에는 주님께서 또 내게 다가오셔서 내게 주님의 말씀을 들려주시고 주님의 음성을 들려주시고 나로 하여금 주님과 대화하며 하루를 시작하게 해주신다. 낮에 행할 때, 낮에 길을 행할 때는 내가 이 길로 갈까 저 길로 갈까 망설이고 주저할 때 그때 주님께서 오셔서 이것이 정로니 너희는 이리로 행하라. 그렇게 우리 갈 길을 인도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것이 행복한 삶 아니겠습니까? 뭐 대단한 세상에서 출세를 하고 어, 재물과 권력을 얻는다고 그 인생이 행복해지겠습니까? 주님과 함께하는 삶, 예수와 함께 있던 줄도 알고, 요한과 베드로를 향한 사도행전 사 장의 묘사가 그들은 예수와 함께 있었다. 예수님이 우리를 택하여 주님을 믿는 자들로 세우신 목적 세 가지가 성경에 나오는데 첫 번째가 뭐예요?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예수와 함께 살게 하신 것. 내가 언제 어디서나 예수와 함께 있고 예수님과 교통하고 예수님과 대화를 나누고 나는 주님께 내 사정을 기도로 아뢰고 주님께서는 말씀으로 주님의 음성을 들려주시고, 이 대화 아닙니까? 그리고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것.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거하게 하시는 오직 여호와시니이다. 그러니까 지혜를 지켜 살면 첫 번째 유익, 실족하지 않게 된다. 둘째, 건강의 보약인 잠을 잘 수 있게 된다. 셋째는 재물입니다. 잠언 이십이 장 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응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니라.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응이 세 가지가 나오는데 첫 번째가 뭐예요? 재물입니다. 재물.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겸손히 살고 늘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식하고 하나님을 의뢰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면 그 봉이, 리워드가, 보상이 임하게 되는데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에요. 성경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지혜로운 자는 그 지혜를 자랑치 말라. 용사는 그 용맹을 자랑치 말라. 부자는 그 부함을 자랑치 말라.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사람이 재물이 많은 것으로 자랑하기가 쉬운데 그것은 실족하는 길입니다. 그러니 그런 것 자랑하지 말라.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함과 같으니라. 주님을 자랑하는 거죠. 주님께서 내게 실족하지도 않게 해주시고 잠도 주시고 재물도 주시니까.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응은, 이 말씀 가운데 여호와를 경외한다는 것은 바로 지혜를 말합니다. 잠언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바 지혜의 근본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혜의 근본이라. 우리가 계속 듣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겸손하고 지혜롭게 살면 하나님이 재물을 주시는데, 아니, 내 삶이 너무 곤궁하고 내 주위 경제 환경이 너무 열악해서 어디서 재물이 나올 것 같지 않다 싶은데, 여러분, 재물은 잠을 우리에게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듯이 우리에게 재물을 주시는 것은 만물이 소유주신 하나님이 주시는 것입니다. 근데 어디에서 주신다고요? 흑암 중에 보화와 은밀한 곳에 숨은 재물을 내게 주리라. 성경 말씀이 나오지 않습니까? 흑암 중에 보화와, 어디에서 그런 재물이 나오는지 알 수 없는 흑암 중에 보화와 은밀한 중에 숨은 재물을 내게 주리라.
그래서 오늘 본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아, 겸손하게 지혜롭게 말씀 따라 우리가 살아갈 때 지혜를 지켜 살면 세 가지 유익이 있다. 첫 번째는 유익 뭐라고요? 실족하지 않게 된다. 두 번째 유익은 무엇입니까? 숙면을, 깊은 잠을 잘 수 있게 된다. 세 번째가 뭡니까? 재물과 영광과 생명을 주신다. 그런 은총과 축복을 받아 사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면 하나님, 저희들이 지혜를 지켜 살아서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받아 누리며 살게 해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하나님, 저희 자녀들에게 지혜를 주시옵소서. 저희 자녀들이 지혜를 지켜 살게 해 주시옵소서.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병세 연약한 지체들의 회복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샬롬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저희 샬롬교회가 지혜를 지켜 행하는 교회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생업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페루의 최갑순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터키와 시리아 땅, 그 땅 백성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긍휼을 베풀어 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저희들도 불쌍히 여기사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제목들 놓고 우리 합심해서 일 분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제가, 제가 부족한 저희들에게 지혜를 주시옵소서. 지혜가 부족한 저희들이 잠언 말씀을 묵상할 때 하나님께서 그 속에 담아놓으신 지혜가 저희들이 마음속에 흘러 들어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신 지혜를 지켜 살아서 저희들이 발이 실족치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들이 밤에 누울 때 저희들이 잠이 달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이 겸손하고 여호와를 경외하며 살겠사오니 재물도 주시고 영광도 주시고 생명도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